경허 스님은 참 큰 또 도인이신데 우리 한국 선불교 중흥조를 하시는 그런 큰 스님인데, 이 스님도 수행 정진하다 보면은 너무 졸려가지고 아주 졸음에 겨워가지고 굉장히 아주 마음속에 다짐을 하고 다짐을 해도 졸음이 착 오니까 나중에 목에다 칼을 딱 받쳤답니다. 막대기 끝에다 칼을 딱 받쳐놓으니까 턱 찔리니까 턱이 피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턱 밑에 칼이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정신이 바짝 들겠죠. 그런데 또 수행하다 보면은 졸음이 오니까 자꾸 찔리더라도 또 조는 거예요. 그 나중에 우리 의식 구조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가 화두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하면 그때부터 화두가 점점 눈덩이처럼 자라게 돼 있고, 또 내가 학생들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면은 주위에 지나가는 간판 단어가 자꾸 눈에 띄게 되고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스님이 이제 정진을 자꾸 졸지 않아야겠다 생각하니까 나중에 우리 신경세포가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졸더랍니다. 칼을 딱 받쳐놓으니까 자꾸 찔리게 피가 막 굳어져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바로 넘어지면은 탁 찔리니까 고개만 옆으로 팍 떠가면서 졸면서 딱, 딱 올라와서 또 받치더라는 거예요. 그 자기도 모르게 우리 몸의 신경세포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는데 옆으로 싹 졸면서 이렇게 탁 올라와서 또 받치더라는 거예요. 그런 고비를 겪고 나서 경허 스님은 크게 도를 깨달아가지고 침체된 한국 선불교를 중흥을 시켰습니다. 그런 대도인 스님도 이런 어려움을 겪고 그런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또 깨달음의 그런 큰 기쁨도 못 봤던 것입니다. 남전 스님이라는 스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조주 스님의 스승이신데 조주 무자를 많이 챙기지 않습니까? 조주 스님은 큰 스승인데 그 스님의 스승이 되니까 보통 큰 도인이 아니죠. 그런데 남전 스님도 이십 년 동안 선수행을 해도 진보가 없는 거예요, 이게. 어? 뭐 내가 생각해도 한 시간 제대로 화두가 들리는 것 같지도 않고 하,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남전 스님은 아이고 나는 전생에 닦은 선근이 부족해가지고 이 공부가 안 맞는갑다. 그래서 내가 보살심으로 저 채전밭에 가서 우리 수행하는 스님들이 공양할 수 있도록 채전을 가꾸면서 일을 해야겠다 생각하고는 밭에 가서 채소를 가꾸고 채소를 다듬어가 씻고 이러면서 예, 후원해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자복에 앉아서는 안 되던 공부가 마음을 탁 내려놓고 후원에 와서 일을 하고 밭에 가서 일을 하니까 화두가 머리에 싹 돌아가지고 떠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행하다 보면은 화두를 놓을래야 놓을 수 없는 그런 경지가 있다 했는데 이 남전 스님이 그런 경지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채소를 가꾸면서도 이뭣고, 채소를 씻고 반찬을 만들면서도 이뭣고 하다가 홀연히 개호를 해가지고 대도인이 됐었습니다. 그와 같이 이분도 평소에 열심히 정진해 놓으니까 아, 나는 정진에 진전이 없다 싶었지만은 그것이 내공이 쌓여가지고 그렇게 좋은 시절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영운 스님이라는 스님은 봄에 복사꽃이 핀 것을 구경하다가 야, 찬 눈보라를 이기고 이 피어난 복사꽃을 생각하니까 거기에서 홀연히 눈이 확 밝아져 가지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허운 스님이라는 스님은 참선요지란 어록을 써가지고 우리 한국에도 많이 알려진 스님인데, 이 스님은 오십육 세 때까지 그렇게 수행을 열심히 해도 진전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하루는 그 신도가 와가지고 이렇게 차를 공양하는데, 그 신자가 이제 왔는데 그 신자의 딸이 차 수업을 해가지고 차를 잘 이렇게 내는가 봐요. 그래 딸이 이제 차를 준다 하니까 중국의 보이차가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래서 신도하고 얘기하다가 찻잔을 이렇게 내밀었는데 그 딸이 차를 따르다가 스님 손등에 차를 따라 버렸어요. 그 얼마나 놀랬는지 뜨거우니까 찻잔을 탁 놓았는데 찻잔이 땅에 탁 떨어지는 순간에 확철대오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도 찻잔을 함부로 깨뜨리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수행을 열심히 한 공덕으로 찻잔이 깨지는 순간에 확철대오할 수 있는 그런 시절 인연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서산대사는 이조시대에 참 불교를 대표하는 큰 선지식 스님인데, 이분도 열심히 정진하다가 해제를 받아가지고 저기 만행의 길에 나섰다가 어느 마을을 지나가는데 낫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확철대오를 했습니다. 그때 오도송 한 시를 탁 읊었습니다. 머리는 세어도 마음은 안 샌다고 옛사람 일찍이 일렀기에 내 이제 닭울음 소리 듣고서 어허 대장부 능히 할 일을 마치도다 그랬습니다. 이 얼마나 통쾌한 깨달음의 소식입니까? 그리고 효봉 스님은 우리 송광사의 그 참 큰 스님이었었는데 금강산에서 열심히 수행을 했어요. 얼마나 수행을 열심히 했는지 다른 대중 스님들이 열심히 앉아있으니까 절구통 수좌라는 별명을 받았는데, 다른 스님이 포행할 때도 앉아있고 하니까 밉잖아요. 그리고 제일 뜨거운 자리에다가 아랫목에다가 자리를 배정을 해줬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판에 들어가서 정진하니까 그 당시에는 또 늦게 끼락 해가지고 제일 하판에 앉았는데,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나는 늦게 왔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방선 시간이 돼도 안 나가지 않고 열심히 구들목에 앉아서 정진했어요. 이 설악산도 춥지만은 금강산은 얼마나 더 춥겠습니까? 구들장에 장판이 눕도록 불을 떼는 것이 그 십상입니다. 그러니까 자복이 뜨거워 가지고 이 엉덩이 피부가 짓물러지도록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 방이 뜨거우니까 그것이 자복하고 이 피부에 짓물 나온 그거하고 달라붙었어요. 나중에 일어서는데 보니까 이 자복이 엉덩이에 딱 붙어가지고 일어나더랍니다. 보니까 엉덩이 그만 허물어진 그 정도가 됐어요. 그렇게 열심히 절구통 별명이란 수자를, 그런 참 그 별명을 가지면서 정진했는데, 그것도 모자래 가지고 금강산 신계사 뒤에 움막을 하나 짓고 내한테 밥을 하루에 한 끼만 넣어다오 하고 들어갔었습니다. 일 년 육 개월 후에 벽을 부수고 나왔는데 손톱도 이렇게 길고 머리도 길었답니다. 그때 오도송을 읊었는데 그 오도송이 다음과 같습니다. 바다 밑 제비집에 사슴이 알을 품고 타는 불속 거미집에 고기가 차를 다리네. 이 집안 소식을 뉘라서 알랴. 흰 구름은 서쪽으로 달은 동쪽으로. 달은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동쪽으로 가죠. 이런 도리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깨달은 사람들의 격외 도리를 한 구절의 시로 읊은 겁니다. 그 이제 옛날 어록을 강의하던 큰 스님들도 그런 것이 있다 이겁니다 하고 넘어갑니다. 그걸 자세히 물어도 일러줘도 대답할 수도 없고 또 설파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것이 무엇이냐고 묻지를 말고 들어만 주십시오. 만공 스님은 새벽에 종을 치다가 홀연히 깨달았어요. 여러분들 종을 치든지 북을 치든지 어? 가고 오고 행주자와 어묵동정 일상생활 중에서도 늘 챙겨야 됩니다. 옛날에 틱낙한 스님이 우리 간화선 선수행 그 하는 스님들을 위해서 에, 그 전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수행하다가 병이 나가지고 입원한 스님들을 돕기 위해서 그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몇 년 전에 그 조계사에서 그 선수행, 그 수행자들을 위해서 간화선 복지기금 마련하는 선, 선서화전을 열었는데, 그때 마침 틱낫한 스님이 그 제자들 한 사십 명 정도 하고 같이 조계사를 방문했었어요. 그런데 틱낫한 스님이 이제 앞서서 턱 걸어가고 그 뒤에 제자분들이 쭉 따라 들어가는데 그 이제 전시된 그림과 글씨를 구경을 하면서 갑니다. 근데 보니까 이렇게 구경을 하다가도 얼른 코끝을 쳐다보면서 발끝을 내려다보면서 한 생각을 챙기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은, 하, 부처님의 제자가 차례대로 발우를 들고 사위 성중에 들어가서 탁발을 할 때 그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옛날 부처님 당시에 그 귀족 출신들도 있고 동네에서 참, 참 그런 인물이 걸출한 사람들이 다 젊은 청년들이 많이 출가했지 않습니까? 그 출가자들이 이제 쭉 발우를 들고 아침에 탁발하러 나가면은 그 동네 사람들, 그 뭐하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하, 그 인물 좋은 청년이 출가했으니까 구경하고 쭉 나온답니다. 그러면서 옛날에 이제 그 여인들이 볼 때는 자기하고 참 좋아서 혼사를 앞둔 사람도 있겠죠. 그래 다 문발치도 한번 보고 싶어서 나와서 보는데 그 수행자들이 그 주위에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구경을 하든 말든 오직 코끝을 내려다보면서 일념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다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런 것이 틱낫한 스님 그 일행들이 왔을 때 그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틱낫한 스님은 걷기 명상을 많이 하고 하는데 그러면서 늘 챙기는 그런 수행을 하기 때문에 바깥에 나와서 그림을 구경하고 그런 작품을 구경하면서도 순간순간 놓치지 않으려고 얼른 코끝을 내다보면서 발끝을 내다보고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우리 수행자들도 일념 일념 놓치다가도 얼른 본분사를 챙기고 해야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점점 수행이 쌓여가고 선근이 더욱더 모아지는 것입니다. 송담 스님은 지금 살아계시는 도인 스님이라고 이제 칭송이 되는데, 이 스님은 화장실에서 깨달았어요. 옛날부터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자리, 수행하기 좋은 자리가 세 군데 있다 했습니다. 삼상사라 그래요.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자리다 해서 삼상사라 그러는데, 첫째는 새벽 베개머리, 새벽에 잠자리 일어났을 때 우리가 여섯 시간 잤다 하면은 여섯 시간 동안 선정을 익히기 위해서 마음을 척 가라앉히고 내 팔을 척 가라앉힌 그런 수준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면 몸도 무겁고 마음도 좀 멍하지만은 그 순간에서 바로 선정 일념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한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 베개 머리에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이고, 또 그 다음에는 차 안에서, 옛날에는 이제 말을 타고 갈 때라는데 시종이 말머리를 탁 끌고 가면은 말 위에 앉아가지고 좋은 생각으로 골똘하게 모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했습니다. 지금은 차 안에서, 차는 달리는 법당과 같은 것입니다. 차 안에서 한 생각 탁 챙기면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나홀로 공간인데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에 가서도 일념으로 탁 챙기면 좋은 시절을 맛볼 수 있습니다. 송담 스님이, 그 은사 스님이 정강선사이신데 보니 참 그 좋은 그 성근도 갖추고 공부를 좀 시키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십 년 동안 묵언을 시켰답니다. 묵언을 시켰는데 한 십 년을 지나도 뭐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공부하는데 그러지 않습니까? 의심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심을 내야 된다잖아요. 아주 분발심을 일으켜야겠다 싶어가지고 이 은사되는 정강스님께서 분발심을 일으키기 위해서 하루는 불러가지고, 야, 이 사람아, 내가 십 년 동안 뒷바라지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챙겨줬는데 그래 그동안 한 소식이 없단 말인가? 어찌 그렇게 밥값을 그렇게 못하는가 하고 이렇게 무안을 줬습니다. 예, 송담 스님은 참 점잖으신 분이에요. 지금도 이제 인사하러 가서 친견하면은 그 참, 아, 한 생각 늘 챙기고 계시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점잖은 스님이 은사 스님한테 그런 직언을 듣고 나니까 너무 마음속에 하, 자기 스스로가 분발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분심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아무 말씀도 안 하고 밖에 나와가지고 저 뜰 앞에서 왔다 갔다 포행을 하면서 점심 먹으러 오지도 않고 그렇게 한 생을 챙겼답니다. 그래서 정강 스님이 이렇게 내다보니까 얼굴이 뻘개가지고 아주 분심이 나가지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봄날이 돼가지고 추워가지고 봄눈이 부슬부슬 날리는데도 방에 들어오지 않고 그렇게 열심히 챙겼답니다. 오후가 저물어가지고 이제 해가 기울 무렵 돼가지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보는 가운데 홀연히 눈이 확 밝아지는 경계를 맛보았답니다. 그때에 읊은 오도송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황매산정에 봄눈이 날리니 찬 기러기 울며 북쪽 하늘을 나는구나. 무슨 일로 십 년 동안 힘을 썼던가. 달 아래 섬진 큰 강이 유유히 흐르는도다.
좀 긴가민가 이해가 가면서도 뭔가 있는 것 같지요. 이게 좋은 시절이에요. 그 화장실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챙겨야 됩니다. 관상을 잘 보는 사람이 정말 사람을 상을 잘 보려고 하면은 삼 개월 동안 그 사람을 살펴봐야 된대요. 그런데 화장실에 가서도 뭘 하는가 훔쳐봐야 된답니다. 그 화장실에 가서도 일념으로 탁 챙기고 있는 그 모습이 제일 좋은 거예요. 옛날에 망월사에 주지하던 능엄 스님이 북쪽에서는 능엄 스님이 수좌들을 제일 많이 위해주고 외호해주고, 남쪽에서는 지리산 칠불사의 통광 스님께서 그 주지 소위를 맡고 수좌들을 제일 잘 이렇게 참 예, 외호를 해준다고 그렇게 이름이 났습니다. 그 능엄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수좌 스님들이 정진하고 있을 때 모습이 가장 거룩해 보이고, 뭘 저 아래서 시도 올라와 가지고 오손도손 나눠 먹을 때가 제일 정다워 보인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처소에 가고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정진하는 모습으로 탁 앉아 있으면은 선신들도 그 모습을 옹호하고 보호해준다 했습니다. 인도에 있는 거지 성자 까비르라는 사람은 아주 천민 출신이에요. 그 지금도 가면은 인도의 계급 그 사회에 그 풍습이 남아 있어 가지고 천민은 아주 멸시한답니다. 음. 그런데 이 천민인 까비르라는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스님이 나무 밑에 앉아서 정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거룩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가가가지고 스님, 여기서 뭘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스님이 눈을 뜨고서 나는 내 마음을 참구하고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마음을 참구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마음의 눈을 뜨고 깨달음을 얻게 되면은 모든 고통을 여일 수 있고 모든 지옥을 벗어날 수 있고 정말 그야말로 영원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도 이거 수행할 수 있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수행할 수 있고 깨달음도 얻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물었습니다. 그래 그 이후로 거지처럼 이제 밥을 얻어먹고 다니면서도 늘 한 생각을 챙겨서 수행 정진했습니다. 인도에 가면 지금도 걸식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인도의 풍습이 어릴 때는 가정에 있으면서 크고 배우고 또 청년이 돼서 가정을 꾸려놓고 살림을 좀 모아놓고는 그 나이가 들면은 저 바깥을 다니면서 유행을 하면서 수행 정진하고 밥을 얻어먹고 하는 그런 것이 옛날부터 내려오던 하나의 문화고 풍습입니다. 그래서 이 거지들 다니면서 이제 얻어먹고 나름대로 생각을 모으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 이 거지 성자 까비르도 그렇게 다녔는데 항상 이제 어떤 데는 촥 생각을 모으고 모으고 했는데 밥 얻어놓은 것도 잊어버리면은 동료 거지가 얻어온 것을 갈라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봄날이 되니까 꽃이 폈어요. 저 부잣집 뒷 정원에 꽃이 만발했다 하니까 그 동료들이 우르르 꽃 구경하러 간다고 이제 부릅니다. 어이 까비로, 꽃 구경 가세, 꽃이 피었다네, 봄꽃 구경 가세 그랬습니다. 그때 까비르가 홀연히 눈이 확 밝아지는 경계를 맛보았어요. 그리고 외쳤습니다. 벗이여, 꽃을 보러 바깥으로 나가지 말라. 그럴 필요는 없다. 그대의 몸 안에 꽃들이 만발한 정원이 있다. 그 아름다움을 보라 했습니다. 이 얼마나 통쾌한 소식입니까? 여러 스님들도 열심히 수행정진하면은 여러분 속에 꽃들이 만발한 정원이 있고 그렇게 수행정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 마음속에 모든 것이 다 갖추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될 때 얼마나 큰 환희심과 보람을 얻게 될 것입니까? 이 선방에서 공부하다 보면은 어려움도 있겠지만은 열심히 수행정진하는 이것이 정말 바람직한 일이다, 가장 보람 있는 일이다 믿고, 옛날 선사들께서는 금생이 안 났다 생각하고 한번 쪼아보라 했습니다. 금생이 안 났다 생각하고 열심히 수행하다 보면은 그것이 가장 보람있고 잘 사는 삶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그렇게 열심히 수행 정진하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오후에는 여러분들이 좀 수행 정진한 그런 과정 가운데서 좀 질문할 것이 있으면은 메모지로 에, 입성 스님과 청중 스님에게 제출하면은 내가 그것을 조금 열람해보고 에, 답을 해줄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다 공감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도움이 되지 않겠나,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 싶은데 한번 의논해보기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또 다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게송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합장하십시오. 이 게송은 법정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팔만 대장경의 수많은 게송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송이고, 예, 당신도 참 이 게송을 참 즐겨 읊조린다 했습니다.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과 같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합장 내리십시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것은 오직 일념으로 코뿔소의 뿔처럼 의젓하고 당당하게 오직 일념으로 열심히 수행 정진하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송광사의 그 미국 하버드 대학을 나온 현각 스님이 겨울이 되면은 자주 와서 안거를 하고 갑니다. 지난 철 겨울에도 묵언 수행을 하면서 한 철을 살고 왔는데, 이분은 기독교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버드에서도 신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숭산 스님 법문을 듣고는 아, 이런 수행도 있구나 싶어가지고 출가 수행을 하게 됐는데, 오랜만에 집에 가면은 집안 사람들이 이 머리 깎고 이게 중이되어 왔으니까 사람 취급을 안 했답니다. 모두 다 외면하고 쉽게 말하면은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대면을 하지 않고 그냥 피해버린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참 멋쩍게 있다가 오고 했는데, 한국에 와서 수행하면서 영문으로 된 법문 책을 두 권을 구해가지고 어머니한테 보여드렸답니다. 어머니는 화공학 박사, 박사인데 그 교편을 잡고 있는 분인데 독서광이랍니다. 그래 아들이 이제 출가 수행자 돼가지고 불교 법문집을 두 권 떡 구해서 보내니까 그걸 아주 받아서 이제 읽어봤어요. 읽어보고는 마음에 굉장히 큰 감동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답장이 왔는데 어머니 편지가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 철학, 과학, 문학 분야에서 마지막 종착점에 이르면은 풀어야 될 과제가 다 있다. 그것은 오직 선으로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지금 이 이십일 세기 위기의 시대라 하는데 그것을 풀 수 있는 것도 유일한 대안은 오직 선이라고 본다. 그 선을 수행하기 위해서 한국에 가 있는 내 아들이 자랑스럽다. 그런 편지를 써 보내왔어요. 그래 그 다음에 가면은 가족들이 아주 반갑게 맞이하고 정말 참 고귀한 사람으로 맞이한다는 겁니다. 지난철에 우리 같이 살던 선방의 선덕 스님이 한 백 개국 이상 여행했는데 동독을 가보지 못했대요. 그래서 지금 현각 스님이 동독에서 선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한번 가고 싶다니까 같이 갔는데 다른 나라에 갔다 와서는 그렇게 감동문 얘기를 안 하는데 이 독일을 갔다 와서는 아주 감동을 묻고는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너무 감동스럽다는 거예요. 현각 스님이 우리한테 와서 살 때는 그냥 뭐 수행자로 보고 우리가 그렇게 편하게 대했는데 거기 가니까 아주 선지식 대접을 받고 그 스님이 오랜만에 왔다 하니까 그 베트남 절이라든가 혹은 이런 선포교하는 그런 자리에서 그 주위에 있는 교수라든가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밤늦게까지 서로 토론하고 수행담을 얘기하고 이러더랍니다. 그리고는 열두 시부터 새벽까지 정진을 하는데 같이 정진을 좀 하자 해서 했는데 무릎이 땅에서 떠가지고 이래 엉거주춤만 이래 앉아 있더랍니다. 그래서 서로 대자를 했는데 무릎이 완전히 이 공중에 뚝 떠 있으니까 아이고야, 저렇게 어떻게, 어떻게 한 시간을 버틸라는 거 걱정이 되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어도 한 시간을 지나고 또 십 분 포행을 하고 나서는 또 앉아서 또 무릎이 떡 V자로 떠가지고 있으면서 또 앉아서 정진을 한 시간 또 하고 하더랍니다. 그 나중에 새벽까지 그렇게 하는 걸 보고는 아, 정말 대단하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 방바닥에 앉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무릎이 다 땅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이 정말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가 열심히 정진을 해야겠구나 싶더랍니다. 그 외국의 스님들이 수행하러 송광사 왔는데 이 무릎이 땅에 닿지 않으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어떤 스님들은 다 무릎이 땅에 닿는 게 그래 부러워가지고 양쪽 무릎 위에다가 큰 돌멩이를 올려놓고 이 다리를 조복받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열심히 수행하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참 좋은 환경 속에서 마음먹으면 얼마나 수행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환경과 또 좋은 선지식의 법문도 듣고 또 좋은 도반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이게 전생에 지어놓은 청복입니다. 맑을 청자 청복. 이 청복을 가지고 태어난 것을 정말 소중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렇게 열심히 수행 정진해 가지고 꼭 좋은 깨달음을 얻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 법문 두 시간을 마치고 오후에는 질의응답을 하면서 거기에서 또 나오는 에, 좋은 얘기가 있으면은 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